자, 그래서 자, 대뇌는 기억을 담는 그릇이다. 읽어보세요. 그리고 2번을 보세요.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많이 먹으면 기억력이 좋아진다. 그럼 결국 다른 말로 뭐예요? 아미노산 종류 중에 기억력을 좋게 하는 아미노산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뒤에 보면 필수 아미노산 9가지 있거든요. 한번 보세요. 아, 영양할 때 또 할 거니까. 자, 그 다음에 간뇌. 간뇌는 뇌 중에서도 지금 잘 보시면 대뇌, 간뇌, 연수 막 나오거든요. 여기에 있는 것들은 고장나면 밑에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래서 이놈들은 고장 안 나게 하는 게 가장 최선이에요. 그게 뭐라고요? 다른 손쓸 것도 없어. 그냥 좋은 산소, 좋은 영양 들어가게 해주는 것밖에 없다고요. 머리는. 자, 간뇌는 항상성을 유지시켜요. 간뇌가 어떤 거? 체온. 간뇌에서 우리 몸의 체온을 조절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몸의 혈당이라고 그러죠? 당을 갖다가 항상성을 유지시키는 게 간뇌예요. 그 다음에 우리 몸의 체액, 수분량 그런 것도 조절하는 게 간뇌에서 합니다. 자, 그래서 대뇌 아래에 있는 시상과 시상하부를 통틀어서 우리는 간뇌를 한다. 그래서 여기 또, 여기 있네요. 볼게요. 자, 시상. 각 기관에서 받아들인 자극을 대뇌로 전달하는 중계소 역할을 한다. 신경이 올라오다가 요 놈이 차단시켜버리면 되게 아무 소용 없잖아요. 그걸 전달하는 거죠. 그 다음 시상하부는 시상의 바로 아래에 있으면서 수분 평형, 식욕, 혈압 조절, 체온 조절, 수면, 성적 충동 등에 관여하는 기관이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놨어요, 밑에. 자, 몸에 병원균이 들어오면 백혈구가 이를 잡아먹으면서 동시에 파이로젠이라는 발열물질을 분비하는데, 싸우면서 열을 일으키는 물질이 파이로젠이에요. 이 물질을 분비하는데, 자, 이것이 간내의 시상을 자극하면 시상하부는 몸의 체온을 올라가게 한다. 이것이 바로 병에 걸렸을 때 나는 열이다. 그게 결국 뭐예요? 내 몸에서 면역체계 중에 하나의 열을 나게끔 하는 게 바로 간내에서 한다 그런 거예요. 이해되나요? 그러니까 저번 시간인가 이야기했던 걸 이제 그 장기가 이런 하는 걸 이제 돌아온 거예요. 그 분야로. 자, 그리고 열은 보세요. 열이 올라가면 병원균이 맥을 못 춘다. 세균이든 바이러스든 열이 올라가면. 그래서 내 몸이 뭡니까? 이게 맥을 못 춘다 그러면 활동이 줄어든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몸에 열을 올린다고. 내 몸 스스로가. 자, 원천적으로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일어나는 생리현상이고, 자, 열이 나면 간에서는 피 속에 철분을 해소하여 혈중 농도를 떨어뜨린다. 철분을 간으로 회수를 해버리는 거예요. 이해되죠? 요 두 열을 올리고 철분을 회수해버리니까 뭐예요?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꼼짝을 못하는 거지. 그때 우리 몸에 백혈구나 면역체계들이 가서 공격을 하는 거죠, 이제.
이해되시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철분은 3번 보세요. 철분은 우리 철분 많이, 그죠? 빈혈 때 많이 먹죠? 보세요. 철분은 세균의 생존에 꼭 필요한 물질입니다. 철분이 없으면 세균 바이러스가 못 살아요. 우리가 필요하듯이 그놈들한테 꼭 필요해. 이걸 갖다가 간으로 회수를 해버리는 내 몸이. 못 먹도록. 그래야 우리 몸에 있는 백혈구가 그놈들을 공격하기가 쉽잖아요. 이게 이제 남자분들은 군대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고 여자분들은 싫어하지만 군대가 그거잖아요. 포병이 있고 보병이 있잖아요. 보병이 고지를 점령하려면 포병이 지원 사격을 해주면 쉽게 정복할 수 있잖아요. 똑같은 거라. 몸에서 철분을 해소해줘야 백혈구들이 일하기가 쉽다 그런 거지. 이해되죠? 그런 과정의 하나가 열인 거라. 근데 그 열을 약으로 내려앉고 있는 거지. 그러면 계속 반복되면 내 몸이 그 짓을 안 한다 그런 거지. 이해되나요? 그죠? 그렇게 되는 거고요. 자, 뇌하수체는 간뇌 밑에 있는 자, 이 뇌하수체가 우리 몸에 호르몬을 관장하는 기관입니다. 우리 몸에 호르몬이 보세요. 갑상선 호르몬, 성호르몬 무지 많죠? 자, 그런 갑상선 호르몬이든 그런 호르몬을 자극하는 호르몬을 내는 것이 뇌하수체예요. 그럼 뇌하수체가 문제가 생기면 호르몬은 완전 불균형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손쓸 방법 없어요. 이 뇌하수체 머리에 있는 거니까. 그래서 내가 갑상선도 문제 없어. 뭐 다, 뭐 부신도 문제 없어. 근데 호르몬이 엉망이야. 그건 뇌하수체 문제예요. 뇌하수체가 그걸 관장한다니까요. 뇌하수체에서 갑상선 자극 호르몬을 분비하지 않으면 갑상선에서 호르몬이 안 만들어져요. 부신피질 호르몬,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이 뇌하수체에서 나오지 않으면 부신피질에서 부신피질 호르몬을 만들지 못한다고요. 그게 뇌하수체예요. 뇌에 있어, 뇌에. 자, 이거 어떻게 손쓸 방법 없는 거죠. 그래서 목 위로를 그리 제가 강조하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머리, 여성분들 두통도 대부분의 이 머리에 혈액순환 안 돼서 그런 분들 많거든요. 뭐 이게 사람이 멍해지고 둥 뜨고 막 한쪽이 씩씩 쑤시고 아프고 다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래요. 자, 그다음 소뇌. 자, 소뇌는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이제 운동하고 관계되는 장기라고 그러죠, 그죠? 그래서 뭐, 귀의 평행 감각이라든지 회전. 그게 뭐냐면 메니에르 증후군이 이 귀의 평행이나 회전에 문제가 생겨서 오는 거잖아요. 달팽이관이라든지 그게 전정기관이나 그런 거에 문제가 돼서 오는 게 우리가 메니에르 증후군이거든요.
맞죠? 그냥 무단히 어지럽고 막 세상이 도는 거. 근데 귀가 잘못될 수도 있는데 소뇌가 문제가 돼도 그렇다 하는 거예요. 소뇌가 그걸 관장하니까. 그래서 소뇌가 뛰어난 사람들은요, 그 뭡니까? 뛰어서 막 팔딱 뛰어갖고 막 팽 돌면서 탁 서는 거. 철도?
체조.
뜀틀? 기계체조. 그래. 그런 것들 잘하는 사람은 소뇌가 발달해요. 근데 발달해도 자꾸 연습을 하는 거죠. 연습. 발달한 사람이 더 연습을 해야 메달을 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소뇌가 발달. 그래서 운동을 잘하는 사람들은 우리는 소뇌가 발달했다고 많이 하거든요. 소뇌가 그런 데 관여하니까. 자, 그 다음에 연수. 연수는 대가리, 죄송해요. 머리하고 허리를 이어지는 여기가 연수잖아요. 우리 교통사고 애지간하게 크게 나도 괜찮고 한데, 어느 날 그냥 툭 건드리는데 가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 이게 괜찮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는데 아주 작은 충격에도 갈 수가 있는 게 여기에요. 왜 뒤통수 치면 안 돼요? 장난으로라도. 여기에 연수가 있거든요. 굉장히 중요하죠. 보세요. 심장박동과 허파의 운동을 조절하는 중추이기 때문에 생명중추라 부른다. 생명중추를 치는 거야. 뒤통수 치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숨쉬기에 관여한다. 자, 뇌와 등골을 연결하는 자리에 놓여 있습니다. 맞죠? 뇌와 등골을 연결하는 자리에 됐죠? 연수가. 자, 자리에 있으며 뇌에서 내려가는 운동신경과 감각기관에서 올라오는 감각신경이 교차되는 곳이 바로 연수예요. 거기를 장난친다고 툭 때린단 말이에요. 세게 때려도 괜찮을 수 있는데 건드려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곳이라는 거지. 재수 없으면. 자, 거기가, 자, 그래서 자, 왼쪽 뇌의 신경은 몸의 오른쪽과 연결되어 있고 오른쪽 뇌의 신경은 왼쪽으로 연결되어 있다. 오른쪽 뇌를 다치면 몸의 오른쪽 반을 못 쓰는, 이게 왼쪽 뇌를 다치면 오른쪽 반을 못 쓰고 오른쪽을 다치면 왼쪽을 못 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중풍 걸린 사람 보면요, 다리 오른쪽을 들면은 왼쪽 뇌가 문제가 생긴 거고 왼쪽을 들면은 오른쪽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여기에 피가 터졌거나 출혈이 됐거나 경색이 됐다 하는 거지. 그래서 교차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 또 말씀드릴게요. 이런 부분은 손댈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현대의학도 있는데 손 못 대요. 머리는 수술 애지간하면 못하죠. 신경 때문에. 이런 것들이 너무 미묘하게 엮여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간에 머리는 깨끗한 피와 그죠? 깨끗한 산소가 들어가, 깨끗한 영양과 깨끗한 산소가 들어가게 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 공부 안 해도 되는 거예요. 내가 손 쓸 수 없는 방법이니까. 그래, 알고만 있는 건데, 원래는. 자, 쭉 넘어가면요.
등골. 등골 척수 아시죠? 자, 등뼈 속에 들어있고요. 길이는 41에서 45cm고, 뭐, 후근이 있고 전근이 있는데, 한번 읽어보시면 아마 이해되실 거고요.